대규모 새만금 방조제 사업 축조 기술을 보유한 한국농어촌공사가 인도네시아 수도 자카르타 수몰 방지를 위한 자카르타 대방조제 건설 사업의 기본 설계를 마무리했습니다. 최근 대규모 방조제 축조 경험과 기술을 보유한 나라는 한국, 그리고 우리 한국농어촌공사가 유일하기 때문입니다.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방조제 사업.
한국과 인도네시아 양국의 어떤 의미일까요?
17,000여 개 섬으로 이루어진 인도네시아 수도 자카르타는 지반 침하 문제로 지난 30년간 해안의 지반이 4m나 가라앉았고 매년 평균 7.5cm씩 내려앉고 있다는데요.
인도네시아 과학연구원은 해수면 상승과 지반 침하 문제를 막기 위한 획기적인 노력을 하지 않을 경우 2050년에는 수도 자카르타의 4분의 1이 수몰된다고 예상했고, 이에 인도네시아 정부는 2025년까지 자카르타 북부 해안에 자카르타 방조제 건설을 비롯한 NCICD 프로그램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자카르타를 수몰 위기에서 구하기 위해 인도네시아 정부는 최근 방조제 경험이 있는 한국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새만금 방조제 축조 기술을 보유한 한국농어촌공사를 필두로 컨소시엄이 구성됐고 2016년 12월부터 2020년 12월까지 방조제 기본 설계, 수질 개선 대책, 내부 개발 및 재원 조달 방안 등 최종 보고서를 인도네시아 정부에 제출했습니다.
그렇다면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방조제 기본 설계 참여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한국농어촌공사는 지난 2010년 9월 길이 33.9km라는 세계에서 가장 긴 대규모의 새만금 방조제 사업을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국토 확장과 농지 확보를 위해 시행된 새만금 방조제 건설공사는 밀물과 썰물의 수위 차이가 6에서 7m, 수심 30m인 서해에 높이 36m, 넓이 290m, 길이 33.9km에 이르는 새만금 방조제를 19년에 걸쳐 건설하여 금세기 최대 간척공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는 새만금 간척, 영산강 농업종합개발 등 112년간 쌓아온 한국의 농업 분야 SOC 기술과 노하우를 활용해 지난 50년간 척박한 해외 시장에서 K농업 한류를 선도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자카르타 방조제 기본 설계를 한국농어촌공사가 하는 만큼 향후 공사 수주 경쟁에서 국내 기업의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될 것으로 평가되며 인니 수도권 해안 종합개발 컨설팅 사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경우 약 20조 원 규모의 본 사업에 한국 기업의 동반 참여 기반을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인도네시아 수도 자카르타의 수해 방지를 위해 시행되는 자카르타 방조제 건설 사업. 북부 해안에 건설하는 방조제의 서쪽 21km 구간 기본 설계를 농어촌공사가 맡았습니다.
또한 방조제 내부 1311헥타르의 매립지를 이주민 및 저소득층 주거단지, 관광 및 수산단지, 주거단지, 물류, 첨단 산업단지, 크루즈항 등으로 개발하는 해안지역 개발 컨설팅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카르타 대방조제 사업 참여로 한국농어촌공사의 새만금 방조제 기술력은 세계에서 인정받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한국농어촌공사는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기술력과 공신력을 바탕으로 자카르타 방조제 사업을 비롯하여 말라위 슈레벨리 관개 사업, 에티오피아 지하수 관개 사업 등 개발도상국에서 K농업 한류를 위해 노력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울러 국내 기업들의 동반 참여 기회 또한 열어갈 것입니다.